운동하여 면역력을 높여라. 반갑습니다. 김상진 교수입니다. 유산소 운동을 위한 10cm 더 걷기를 해봅시다. 자, 여러분 평소에 어떻게 걷습니까? 꾸부정한 자세에서 이렇게 터벅터벅 걷지 않습니까? 그죠? 자, 그러실 때 뒤꿈치를 닫고 발바닥을 닫고 쭉 밀면서 걷습니다. 쭉 밀면서, 그렇죠? 자, 그럴 때 10cm 더 보폭을 넓게 해서 걸어봅시다. 쭉, 그렇죠? 쭉. 예, 좋습니다. 쭉, 쭉. 그렇죠. 그렇죠? 더 걷게 되면 다리의 힘이 아주 들어간 좋은 보행이 되겠습니다. 쭉, 그렇죠. 네, 잘하겠습니다. 보폭을 멀리 유산소 운동 10cm 더 걷기.
이 캠페인은 영천시 보건소와 함께합니다.